일 대일 투혼 천상대전 신들의 전쟁. 오, 전적 확인하고 상대 컨택 부탁드려요. 자, 근데 나를 선택한 이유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왜냐? 나 지금 구십구 패거든? 자, 구십구 패이기 때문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너도 별 볼일 없는데 그나마 쟤보다 나아서 해주는 거야? 나 지금 구십구 패인데. <laughs> 뭐 백 패 만들어달라고? 자신 있으면? 할 수는 있고? 근데 아까 대기실에서 봤을 때도 그렇고 약간 좀 뽐새가 마음에 안 들었단 말이야. 진짜 그런 식으로 도발하다가 울면서 도망간 애들 한 트럭 이상은 될 거다 아마. 오, 저글링? 자, 저글링을 좀 약간 과하게 쓰겠다라는 거거든요 이거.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자, 한번 막아버려 그냥.
교전 중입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오호라! 자, 오버 잡혀! 아, 이게 안 잡혀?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떨지 마.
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뭐야, 별거 없네. 괜히 큰 소리만, 어? 떵떵 치더니. 자, 잡아봐, 임마. 어? 거기 안 갈 거야. 어, <laughs> 질러 딱 나왔어. <laughs> 너가 저글링 들어간 건 실력, 내가 막은 건 운빨? 정작 가만히 있는데 들어온 건 본인이면서 이거 오늘 정신교육 좀 제대로 해줘야겠습니다. 이거 안 되겠어요, 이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참 잘했어요.
하. 아, 까분다, 까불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저기요, 당신 지금 굉장히 불리하거든요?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laughs>
내 생각을 읽은 것 같다. 공격을 시작하자.
그냥 애기네, 애기. 어허.
공격을 시작하자. 완료.
아이고, 가난 그 자체네.
내 생각을 읽은 것 같다.
<laughs> 반가워.
아둔 토리다스.
<laughs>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이런 애들 특, 오버 좀만 잡히면 바로 나가버림. 천상대전. <laughs> 아, 지성. 아, 미안, 미안. 아, 천상대전 너무 웃겨서. 아, 여기도 깔끔하게 잡아버리고. 아무 말도 못하는 거 보니까 불리한 건 아나 봐.
준비 완료.
엥?
도움이 필요한.
저기, 저 기부 별로 안 좋아해서 그러는데 자제 좀 부탁드릴게요.
업그레이드 완료.
<laughs> 자, 근데 일단 캐리어 가는 거 들키면 안 돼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번에는 어, 깜짝 캐리어 한번 보여주려고 합니다. 깜짝 캐리어. 애들이 리버 맛, 뭐 corsair 맛, 그 다음에 뭐 스카웃 맛 이런 거 다 봤는데 정작 캐리어 맛은 잘 안 봤더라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좋은 날이다.
말수 없어진 거 보니까 주제 파악 시키기 완료.
좋은 날이다.
자, scourge 어딜 와, 어?
준비가 끝났다.
이걸 한번 견제를 가줘야 얘가 좀 정신을 차려나? 여기다.
도움이 필요합니다.
자, 한번 또 들이대요, 들이대. 어, <laughs> 일로 와, 일로 와.
드디어
오호!
아둔 토리다스.
삼 분 까불다가 십 분 동안 묵념 중.
공격을 시작하자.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좋았어.
자, 캐리어 다섯 마리 일단 나왔어요. <laughs> 가벼운 견제거든, 가벼운. 자, 이건 복싱으로 따지면 가벼운 잽 같은 거야. <laughs> 어, 근데 체급 차이가 나서 그런가? 잽 한 방에 그로기가 와버렸네?
업그레이드 완료.
<laughs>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 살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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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주세요.
준비가 끝났다.
부족합니다.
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안녕! 안녕! 한 방 더.
업그레이드 완료. 아군 전사들이
아, 제발! 아, 제발! 와우! 이 캐리어를 이제 좀 보여줄 때가 왔거든요? 반갑고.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어, 반갑고. 자, 캐리어로 오버를 잡습니다. 캐리어로 오버를 잡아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laughs>
교전 중입니다.
자, 스커지로 제발 잡아주라. 차라리 스커지로. 자, 스커지랑 맞교환 가겠습니다.
교전 중입니다.
자, 그냥 다 뿌개. 모든 걸 다 뿌개버려. 모든 걸 다 뿌개버려. 모든 걸 다 뿌개버려. 뽑지 마! 뽑지 말란 말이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자, 뒤에 네 마리가 또 더 있어요. <laughs> 입은 너가 먼저 털었을 텐데? <laughs> 어? 어? <laughs> 아, 뭐야. 강퇴당했는데? <laughs> 질겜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 잘 못 패면 제가 괜찮은 게 아니고 님이 안 괜찮은 거 아닐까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준비 완료.
아, 잠깐만, 이 사람 지금 토스라고요?
예, 대장님. 준비 완료.
에이, 설마 거짓말 치겠어요, 종족 가지고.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와, 토스네. 와, 토스야.
명령을 내리시죠.
와, 토스였어요, 여러분들. 토스에 언제 바꿨냐? 이, 제, 저한테 맞는 애들은 괜히 맞는 게 아니에요.
붙어볼까요, 송이? 예, 대장님.
속이시려고 하신 거 아닐 테지만 암튼 감사드립니다.
예, 대장님.
이게 바로 인과응보인가?
명령을 내리시죠.
<laughs> <laughs> 님, 근데 킹더랜드 보심? 아, 아, 아하하. 야, 반응 빠르네. 어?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거긴 못 치겠는데요.
그곳에는 착륙할 수.
명령을 내리시죠. 갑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만 내리십시오.
땡?
목표 위치는 시행하겠습니다. 작업 끝. 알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땡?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 확인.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
에스씨비 준비 완료.
부족합니다.
목표 위치는 입가이. 완료.
<laughs> 옵저버 터지는 거 봐. <laughs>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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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무리수 두네, 또 무리수 또.
업그레이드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장마에도 산타가 있나? <laughs> 왜 급할 수밖에 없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지금 멀티를 다 먹어버려, 멀티를 굉장히 빨리 먹었기 때문에 가난한 얘 입장에서는 급할 수밖에 없다라는 말씀입니다. 예. 자, 일단 starport 여기서 이제 올려줍니다. 이거 starport. 멍청해가지고 얘는 지금 열두 시 예상 못합니다. 이거.
입니다.
정신 차려, 이 친구야. <laughs> 와, 뭐야, 뭐야, 뭐야. 잠깐만. 자, 근데 이거는 지금 발업 zealot이 돼 있다. 한번 들어오겠다라는 거거든. 언덕 위로 올라가, 그냥 열받게. 레이스는 여기다가 묶어버리고 지금 현재 두 부대에.
공격 대역으로 보고드립니다. 보고드립니다.
어?
레이더.
갑자기 왜 욕하셈? 어, 설마 들켰나?
말씀하십시오, 사령.
욕설은 굉장히 안 좋은 습관이에요.
좌
하지 마세요.
공격 대역으로 대기 중.
자, 간다잉.
보고드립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자, 한 방씩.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자, 한 방씩 들어가 주고요.
대기 중.
자, 반갑습니다.
공격 대역으로. 라저. 대기 중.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벡터 계산 완료.
헛, 헛,
공격 대역으로. 라저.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벡터 계산 완료.
헛. 갑자기 안 보이죠? 갑자기 안 보입니다, 이것도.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좌표를 보내십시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공격 대역.
자, 부셔버려, 그냥!
보고드립니다.
자, 갑자기 아무것도, 어, 일단 로보틱스를 깨가지고 당분간은 못 오거든?
말씀하십시오. 보고드립니다.
봐봐, 역시 레이스. 자, 역시 zealot들 달려오죠, 이거. 불이 나게 지금
출격 대기 중. 좌표를 보내십시오. 말씀하십시오.
멍청하게 zealot만 오니까 막히지. 잘못 깨.
아군이 공격
자, 하지만 지금 뒤에 탱크 오는 거 모르고 있거든. 그래서 dragoon 오는데, 열받아서 dragoon 오는데 이제 언덕에는 갑자기 탱크가 올라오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보고드립니다. 벡터 계산 완료. 과저. 보고드립니다.
아군이
어?
보고드립니다. 대기 중.
야, 근데 그냥 무시하고 올라온다고?
레이스 출격 대기 중.
어허, 야, 잠깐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벡터 계산.
무시를 해? 무시를 해? 자, 옵저버 안 오죠? 옵저버 안 옵니다. 옵저버 안 와요. 옵저버 안 와요. 옵저버 없어요.
말씀하십시오, 사령. 좌표를 보내.
다시 가자.
대기 중.
자, 지금, 와, 이 상남자네, 이 자식? 와, 너 다시 봤다, 야.
과저. 공격 대응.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아, 레이스를 무시하고 있어요, 그냥. 그러다 지금 다 잡혔죠, 병력들. 정면 병력 다 잡혔어요.
말씀하십시오, 사령. 보고드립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냥 싸워. 그냥 싸워. 그냥 자신감 있게 싸워.
대기 중.
쫄지 말란 말이야. 어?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벡터 계산. 말씀하십시오, 사령. 레이스 출격 대기 중. 대기 중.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이거 천상 개가 아니고 천상 개인데?
대기 중.
<laughs>
보고드립니다. 벡터 계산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그냥 잡아버려.
보고드립니다.
그냥 잡아버려요, 그냥. <laughs> 이게 레이스다, 임마!
보고드립니다.
<laughs> 이게 레이스야.
보고드립니다.
<laughs>
대기 중. 벡터 계산
이게 종이 비행기야. 아니면 배틀이야, 어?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자, 옵저버 다 잡아주고.
공격 대응.
<laughs>
좌표를 보내시대요.
자, 그냥 무법천지에요, 무법천지 레이스.
보고드립니다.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부셔버려, 그냥, 어?
보고드립니다. 보고드립니다.
키키키키키메코 좋네요.
<laughs> 이걸 빌미로 더 성장하면 돼.
말씀하시죠.
괜찮아.
좌표를 보내십시오.
형도 그런 시절이 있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좌표를 보내십시오.
저거 뭐야, 임마! <laughs> 부셔, 임마.
보고드립니다.
자, 멀티는 열두 시를 역시나 열두 시를 공략하네.
아군이 공격
자, 그럼 본진으로 갑니다. 본진으로. 수많은 레이스들이 본진으로 가요. 이거 봐!
아군이 공격받고
이 눈으로 똑똑히 봐, 어?
보고드립니다.
부속 건물 완성.
대기 중. 보고드립니다.
집문은 잠그고 나갔어야지. 어?
공격 대역으로.
자, 집문은 나갔어야.
과절.
<laughs> 아, 또 옵니다, 또 옵니다.
명령을
야, 또 옵니다. 이거 또 마인 오백 개야, 마인 오백 개야, 임마, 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보고드립니다.
어.
벡터 계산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문제 없습니다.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laughs> 자, 본진 다 파괴되는데 본진 버려! 어? 자, 본진 버릴 거야!
목표 설정.
자, 탱크 세 마리 또 나왔습니다, 여기서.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laughs>
목표 위치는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씀하십시오.
너 본진 버려! 동료 버려! <laughs>
보고드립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
부속 건물 완성.
야, 이제 레이스 이제 곧 있으면 삼, 삼업 되거든요, 이거. 조금 있으면.
공격 대기. 벡터 계산 완료.
자. 와, 깨는 거 봐봐, 속도.
벡터 계산 완료.
와. 이제 삼, 삼업 되면 더 세지거든요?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완료.
자, 삼, 삼업 됐습니다. 와!
좌표를 보내십시오.
야, 그냥 순삭이야, 밥순삭!
좌표를 보내십시오.
공격받고 있습니다.
저기,
보고드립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완료.
좌표를 보내십시오.
꼬마야, 괜찮니?
대기 중. 벡터 계산 완료.
자, 그냥 올라갑니다. 그냥 무시해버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냥 무시해버려.
좌표를 보내십시오. 대기 중. 말씀하십시오.
와, 너무 세가지고, 지금 이거 포토 캐논은 다 녹아버리, 녹아버립니다. <laughs> 포토 캐논이 다 녹아버려요.
과절. 대기 중.
자, 이것도 부시고 가자.
말씀하십시오, 사령.
자, 도망쳐.
벡터 계산 완료.
티티. 근성은 합격. 멘탈은 불합격.
표를 수신했습니다.
잘못했으면 대가를 받아라.
말씀하십시오.
자, 간다.
보고드립니다.
뿅뿅이.
말씀하십시오, 사령. 좌표를 보내십시오.
뿅뿅이 이제 포지를 다 깨버려가지고 포토캐논 더 지을 수가 없었어요.
말씀하십시오, 사령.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부셔버려.
보고드립니다.
자, 다시 한번 빠져주는 척 하면서, 자, 넥서스 점사.
말씀하십시오, 사령. 보고드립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 출격 대기 중. 좌표를 보내십시오.
어, 야, 또 세일이 또 맛있는 게 또, 맛있는 밥상이 차려졌네?
대기 중. 말씀하십시오, 사령. 중. 말씀하십시오, 사령.
뿅뿅뿅. <laughs>
대기 중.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보고드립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
자, 멘탈 지금 박살 나가지고 지금 마지막 또 러쉬 오는데, 야, 이 멍청한 놈아!
벡터 계산 완료.
어?
대기 중.
너 어떻게 뚫을래? 나는 여기 네
보고드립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본진 또 가져갈 거야, 그러면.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자.
말씀하십시오, 사령.
오, 축하, 축하. 밀었네, 드디어. 축하해.
좌표를 보내십시오.
자, 하지만 여기서 이제 pylon을 깨면은 아무것도 못한다라는 거.
대기 중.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근데 캐논 왜 고장남? 뭔 일 있음?
공격 대응으로.
<laughs>
말씀하십시오, 사령. 좌표를 보내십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
자, 자, 다시 한번 돈 벌면 뭐해.
좌표를 보내십시오.
다 부셔버려, 그냥. 어?
라저. 대기 중.
아군이
어떻게든 이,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어?
레이스 출격 대기 중.
<laughs>
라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대기 중. 보고드립니다.
내가,
대기 중.
내가 때리면 너 죽어서 그렇지.
보고드립니다. 대기 중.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보고드립니다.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laughs> 열 부대.
좌표를 보내십시오. 공대기 중.
그럼 진짜 간다?
좌표. 벡터 계산 완료.
<laughs> 응.
좌표를 보내십시오.
갈게. <laughs> 뭐야, 아이스크림인데? <laughs>
대기 중.
<laughs> 자, 지가 중독성인 거는 생각도 못하고 이 자식이요.
말씀하십시오, 사령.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원래 장난감은 소중히 다뤄야 되는 거야. 어.
공격 대응으로.
야, 근데 또 웃긴 게 지지는 또 꼬박꼬박 치고 나가네, 이 자식. 귀엽네.